두 근의 합 양수, 양수. 맞는데? 이거 왜 안 돼? 양수. 판별식 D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는 영이 되려면 사 에이 플러스 이, A가 일이면 A에 일 들어가면 사로 나누고 일은 영, t는 양근만 할 건데 맥락에 맞지가 않네. 얘가 근데 중근을 안 갖네? 아, 둘 다 보는 게 맞는데?
그 오직 하나의 실근.
아, 이건 두 번? 그래서 뭔가 맥락이 이상하단 말이지? 양근, 양수인근을 하나만 가져. A분의 마이너스 B분의 풀마 루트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어. A가 일일 때 일단 중근을 갖지는 않네요. 문제가 좀 이해가 안 가는데? 근데 오직 하나가 나오지도 않네. 그지? 맞아? 이의 x제곱이 그러면 이 풀마 루트 삼인 거니까 너도 양수 너도 양수면 몇 개 나오겠어? 두 개 나오겠네? 그죠? 근데 뭔가 이상한데? 잠깐 다시. 양수인 근을 하나만. 근데 근과 계수의 관계 보면 두 근의 합도 양수, 두 근의 곱도 양수니까 이미 두 근 모두 뭐란 얘기야?
양수.
그지? 양근을 하나만 갖는 건데 이미 두 근 모두 양수인 거잖아. 그지? 그럼 무슨 케이스밖에 안 되는 거야? 중근 갖는 케이스밖에 안 되는 거지.
중근.
맞아요? 그럼 중근 갖도록 하는 A의 값이 뭐니까?
일.
일이니까 이게 맞는데 일 넣었을 때 왜 식이 성립하지 않지? 내가 계산을 잘못했냐?
일, 미안해, 십육이네. 계산을 잘못한 게 맞아. <laughs> 오케이, 그러네. 일 넣으면 이의 사 제곱이니까 십육이죠. 어, 어쩐지. 이씨. 응, 그러면 뭐밖에 안 나와? 중근밖에 안 나오는 거지. 쏘리. 그래서 A는 일이 돼야 되는 게 맞아. 원래 케이스는 둘 다 봐야 돼. 그죠?
응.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아이, 나 씨, 계산 틀려가지고 오늘 바쁜데. 여기까지가 이제 지수방정식. 그럼 지수방정식 항 두 개짜리 기본풀이 밑 같게 하거나 지수 같게 하거나. 항 세 개 나오는 건 다 뭐야? 공통부분 치환 문제? 그지? 그거? 그럼 만약에 밑도 안 맞고 뭣도 안 맞는다. 그럼 뭐?
로그를 치환.
이거 로그 취해서 계산하는 거다. 이런 얘기고요.
네.
그 다음에 로그 방정식은 지수방정식 했죠? 로그 방정식도 비슷해. 근데 로그는 지수보다 조금 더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뭐지?
영이 될 수 있어요.
어?
영이 될 수 있으니까 마음대로 나누면 안 돼요.
어, 맞아. 실수 전체가 되기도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한 치환할 때 신경 쓸 건 없는데 신경 써야 되는 게 있어, 오히려.
부호.
어?
정의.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 밑조건이랑 진수 조건을 만족시키는 애들만 구해야 돼. 그지? 밑조건, 진수 조건을 만족하는 애만 구해야 되는 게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이야. 근이 두 개 나오더라도 진수 조건이나 밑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 숫자면 어떻게 해야 돼? 빼버려야 돼. 됨?
네.
자, 로그 같은 경우도 그냥 로그의 정의를 이용하는 형태가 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로그는 둥글게 푼다고 했죠? 그지? 만약에 로그 A의 에프엑스는 뭐 B이다. 이렇게 하고 에프엑스 구하라는 얘기지. 그럼 어떻게? 요렇게 식 세우면 되지. 얘 풀면 끝나는 거잖아. 맞아요? 로그를 정의, 로그의 정의를 이용한 풀이를 하거나 또는 얘도 두 개짜리 밑을 같게 만들 수 있는 경우가 있겠지. 로그 A의 에프엑스는 로그 뭐 A의 지엑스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럼 뭐도 같으면 돼. 밑이 같으면. 그치? 밑 같으면 진수도 같다로 풀면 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그냥 에프엑스는 지엑스 식 세워놓고 방정식 풀면 되지. 단 해가 나왔을 때 밑조건, 진수 조건 만족하는 애만 답으로 골라주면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얘도 하, 지수가 같... 아, 얘는 이제 진수가 같을 때도 있겠지. 진수가 같을 때. 그럼 어떻게 돼? 진수가 같을 때 로그 에프엑스의 a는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지. 로그 지엑스의 a 이런 형태로 나와. 그럼 뭐도 같으면 돼. 일반적으로 진수가 같으면.
이.
그쵸? 밑도 같다 로 푸는 게 일반적이겠지? 그럼 밑에 있는 애들끼리 같아요 하면 되는데 얘도 미지수가 쓰일 수 있어. 진수에 미지수가 쓰일 수 있겠지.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로그 x 플러스 일의 x제곱은 로그 x 뭐 이엑스의 x제곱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잖아. 맞아? 그러면 진수가 같으면 일반적으로 밑이 같다 풀면 되긴 하는데 밑에 관계없이 뭐가? 등식이 성립하려면 밑이랑 상관없이 로그 값이 같아. 언제?
X제곱 영.
영은 안 들어가.
어.
그렇지, 일일 때. 진수가 일이면 밑에 관계없이 항상 뭐야? 로그 a의 일은 영이잖아. 맞아요? 그래서 미지수가 혹시 쓰여 있으면 진수가 얼마일 경우도, 진수가 일일 경우도 꼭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돼요?
네.
뭐 그 다음에는 우리 최대 최소 풀 때 풀었던 케이스들도 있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할 거라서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할게. 나 좀 친절하지 않니? 잘라서 나가잖아.
네.
자, 오 다시 사의 일 번. 로그 이엑스 더하기 로그 x 마이너스 일은 로그 x제곱 플러스 삼. 지금 보다시피 이런 케이스들은 두 개짜리식이야. 치환 문제 같은 거 안 하니까. 그죠? 두 개짜리식은 좌우 이렇게 두 개 항이 보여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 뭐 해야 돼?
네.
좌우를 딱딱 비교할 건데 이거 덧셈식이면 비교 안 되잖아. 로그 성질 써서 곱해요.
곱해요.
그죠? 그럼 얘네들은 뭐가 같기 때문에? 밑이 같기 때문에 뭐도 같으면 돼?
진수.
음.
진수도 같으면 끝나는 거죠?
네.
식 써서 한번 풀어볼까?
그럼 x값 뭐랑 뭐 나와?
삼이랑
그치. 삼이랑 마이너스 일 나오는데 삼은 어디 들어가든 상관없는데 마이너스 일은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누구만?
삼만.
x는 삼만 답으로 골라야 돼. 돼요?
네.
그래서 방정식은 그래도 괜찮아. 구한 다음에 대입해본다고 생각하면 돼. 범위 일일이 안 구해도. 부등식 때는 범위 일일이 구해야 돼. 범위로 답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 번도. 이 번 어떻게, 이 번은 좌변은 정리돼 있고요. 우변은 어떻게 해줘야 돼?
분의 일 분의
그치. 로그 사에 여기 일 더하는 거면 사 한 번 들어간다는 얘기지.
네.
맞아? 그러니까 사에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바꿔줘야 맞죠?
네.
돼?
네.
그럼 얘는 밑이 같아 안 같아?
안 같아요.
안 같은데 맞출 수 있지.
있어요.
있어요.
왜냐면 인수가 같으니까.
앞으로 빼요.
그죠? 그럼 로그 이에 엑스 마이너스 오는 밑의 지수는 어디로 빼기로 했죠?
분모.
분모로 빼기로 했지. 이렇게 잡고 양변에 얼마? 이를 곱하면 어디로 올리는 거니까?
이주.
지수로 올리는 거지. 한번 쓸까? 이렇게 가는 거라서 얘 일로 올릴 거니까. 그치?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돼? 마이너스 십사, 이십오에 플러스 팔. 이십오에 플러스 팔. 삼십삼인가? 그럼 x는 뭐 또는?
삼,
삼 또는 십일인데 누군 안 돼?
삼,
삼은 요거 진수자리 음수 만드니까 안 되죠?
네.
삼은 버리고 누구만?
일.
십일만 답으로 골라야 돼. 돼요?
네.
삼 번은 무슨 식이 보여?
그, 아, 역함수? 야, 역함수지? 역, 역, 어. 아, 진짜.
얘네 둘이 역수관계인 거 보여야 되는데 이게 공통분모 문제네. 그냥 합시다. 그럼 얘가
거꾸로 뒤집으면.
아까 그 역수 형태지? 그럼 얼마 한 번씩 곱해? 로그 x에 십 한 번씩 곱하죠?
네.
이게 일로 이렇게 정리되겠지? 몇 차식이야?
이 자식.
이 차식 되니까 그냥 인수분해 하면 되죠?
네.
그럼 로그 x의 십이 삼분의 일이 되던지 또는 일이 되네? 맞아요.
네.
그럼 어떻게 돼? x의 삼분의 일 제곱이 십이 되던지 x가 십이 되던지지. 맞아?
네.
답 이렇게 내는 거 아니죠? x는 얼마?
천.
응, 그치. x가 천이 되던지 또는 십이 된다. 둘 다 답이야. 돼요?
네.
이거 십의 x분의 일로 바꿔 써도 돼. 그지? 끝나버렸잖아. 지수에 로그 쓰는 거 빼고 어, 치환. 연립방정식도 자, 로그 쓰는 것도
이십의 x분의 일은 왜, 왜 무슨 말이에요?
아, 얘를 뒤집는 거 말고 얘를 뒤집어 써도 된다고. 그죠? 네. 여기 활용 잠깐 빼고 로그 쓰는 거 안 하기로 했으니까 씨, 약속 지키느라 힘드네. <laughs> 자, 씨, 이거 줘도 돼?
네.
좀 더 연습을 해보자. 오 다시 육 한번 볼까요? 오 다시 육에 일 번 보면 얘도 얘도 연립으로 이렇게 나오잖아. 주의할 거, 이거 그냥 소인수분해해서 짝꿍 맞추면 안 돼. 그치?
네.
왜? 왜냐하면 음, 만약에 이의 x제곱 곱하기 삼의 y제곱이 십이래. 그럼 이의 제곱 곱하기 뭐 사, 아유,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보면 이랑 일 짝꿍 지을 수 있잖아.
네.
맞아? 근데 이런 경우가 될 수도 있어. 이의 로그 이에 삼 쓰고, 그지? 삼에 로그 삼에 사 써도 십이 나오는 거지. 맞아? 그치?
네.
로그를 배웠기 때문에 정수 전제가 없을 때는 그렇게 풀면 안 되는 거지. 돼요? 근데 정수, 정수, 자연수 전제가 있을 땐 그렇게 풀어도 되지.
네.
짝꿍지어서.
네.
그래서 어쨌든 얘는 더 그럼 정리하기가 좀 애매모호하잖아. 요거부터 정리하시면 돼요. 로그 하나짜리랑 상수면 정의 이용해서 푸는 거지. 맞아? 그럼 루트 이를 뭐 하면? 루트 이를 네 제곱하면 y 마이너스 x라는 얘기지.
네.
그럼 얘가 얼마니까?
삼,
사니까 y는 뭐야? x 플러스 사라고 볼 수 있지. 요 식은 얘를 뜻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여기에 대입법 이용해서 풀 수 있죠. 맞아? 그럼 삼의 x제곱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사는 오백칠십육인 거지. 맞아? 그럼 이의 네 제곱이 얼마니까? 십육이니까 양변을 얼마로? 십육으로 나눠버려. 그럼 삼의 x제곱 곱하기 이의 x제곱은 십육 곱하기 삼, 사십팔. 구십육인 십육 곱하기 육 이렇게 되지. 그럼 얘가 육의 x제곱이 육의 제곱인 거니까 x 얼마야?
이,
이고 y는 육 이렇게 나오기는 해. 됨?
네.
답이 똑같다고 이거 소인수분해 짝, 짝꿍 찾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네.
지금은 이렇게 나왔지만 로그가 쓰일 수도 있는 거니까. 아이고 힘들어. 다 썼나요?
네.
거기 이 번도 가보자.
잠시만요.
뭐하지?
됐어요.
지금 막 되게 어려운 거 없죠? 대답이 없다.
네.
되게 어려운가? 자, 얘도 보면 얘네 둘이 인수관계 같고 밑이 같죠? 그지? 변형할 수 있잖아. 그지?
없어요.
얘네들도 인수관계 같고 밑이 같지? 변형 가능하겠지? 그러니까 x는 로그 x의 이로 y는 로그 y의
네.
삼.
삼으로 본다고 하면 얘는 이의 제곱이니까 뭘로 바뀌고?
x제곱
어, 이엑스지. 그죠? 이의 제곱이니까 이 로그 x의 이잖아. 맞아? 마이너스 y는 오. 돼? 요거는 그냥 x고 얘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그치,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아래식에 몇 배해서?
오,
두 배에서 둘이 빼주면 얼마야? y가 마이너스 일인 거지? 그럼 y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x는 이 나오죠? 그지? 요거 대입해서 x는 이. 그럼 x가 로그 x의 이가 이라는 얘기, 로그 y의 삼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지? 맞아요.
네.
그럼 x제곱은 뭐니까? 이고 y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삼인 거지? 그럼 x는 루트 이. 왜 마이너스는 안 하지?
양,
밑은 양수여야 되니까. 그죠? 그리고 y는 삼분의 이.
삼분의 일,
이렇게 짝꿍 지어주면 되죠. 되나요?
네.
지수에 로그 쓰는 거 싹 빼. 공통분모. 오케이, 여기까지. 문제.